안녕하세요, 라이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라이윤님과 함께 <laughs>
네. 잘가 칠리, 잘가 리우야 를 할 거예요.
잘가 뭔 소리야? 잘가 칠리라는 탈출을 해볼 거예요.
네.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맵 하나 올리네요.
네.
이 이야기는 눈사람 이야기를 모티브로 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모티브한 이야기입니다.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 자, 시작합시다.
네. <coughs> 방송 허용이겠죠?
자, 와. 네.
우와.
둘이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와, 겨울이다. 눈사람 만들어야지.
막 들어야지.
완성. 둠칫.
<laughs>
네가 눈사람해.
어라, 누구세요?
아이와 눈사람이 이야기를 한다.
와, 눈사람 이야기한다.
이름을 뭘로 하면 좋을까? 그래, 칠리. 칠리 어때?
네, 좋아요.
응, 둘은 하루 종일 놀았다.
놀았다.
응, 놀았다. 여름에는 칠리를 냉장고에 넣어 놓게.
냉동고.
냉동고에. <laughs> 그러나 아이는 이제 수험생이 되어 눈사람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다. 약 20년 뒤.
힝, 심심해. <coughs> 같이 놀자.
난 공부해야 돼. 칠리는 힘없이 길을 걷다가 어떤 문을 발견했다.
무슨 문이지?
들어가자!
난 가기 싫어.
지옥이다.
지역, 지역.
안 돼, 지옥.
아, 어지러워.
어, 응,
오, 월드 만드는데. 오케이, 들어왔다.
응, 응, <laughs> 나 여기 있어. <laughs>
와, 여기 되게 덥다. 안 보여. 빨리 이곳을 나가자.
응.
횃불을 따라가세요.
따라가자, 따라가자. 이거 엄청 슬퍼.
아, 진짜?
응, 응.
플레이 해봤어?
크리에이티브로 <laughs> 방송 찍으려 했는데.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트로 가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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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들어와, 빨랑.
와,
기다릴게.
왜 이렇게.
우리 둘이 유치원생이에요.
맞아요. <laughs> 어이구.
빨리 들어와. 나 지금 먼저 갔다. 기다릴게.
거긴 또 어디야?
어디? 몰라.
<clears throat> 휴, 겨우 나왔다. 그래, 이번에는 공부가 끝났을 거야. 나랑 같이 놀자, 친구야.
공부해야 한다고 방해하지 말고. 여러분.
아, 괜찮아.
나가. 칠리는 힘없이 길을 걷고 있었다. 놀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우리 한번 과거로 가보자. 네, 제작자님 여기서 제가요 너무 어두워가지고 횃불 설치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네가 설치한 거야?
응.
여기 점프맵이었군.
올라갑시다. 응. 이거 그냥 스토리 다시 맵이야. 과거에 도착했다. 어? 뭐지? 눈. 응, 이거에.
어떻게 된 게 공부를 안 하고 놀기만 하니? 넌 앞으로 놀지 말고 공부하네. 알았어? 3일 뒤로 날아왔다.
3일 뒤로. 어.
성적 이게 뭐야? 별로 성적 좋아질 때까지 놀 생각하지 마. 알았어?
현재로 가는 이것도 제가 설치했어요.
현재로 가는 문. 아, 그랬구나.
미안해.
자신의 엄마 때문에 나랑 붙는 거구나.
미안해. <laughs>
<clears throat> 알아? <clears throat> 나랑 놀던 아이가 책을 보면서 길을 건너고 있어.
책.
차에 치겠어. 어떡해. 지금 나오는 말은 눈사람의 산사태.
나 배에서 나 꼬르륵 소리 났어.
난 공부해야 돼.
난 공부해야 돼.
성적 이게 뭐야? 공부해야 하니까.
공부해야 하니까 나가.
<laughs> 눈물을 흘리며. <laughs> 네가 죽어도 저.
행복할 거야. 으아!
난 눈사람이 차에 치여 산산조각 나 있는 걸로 보았다.
나는, 응. 나는 비명을 지르며 칠리를 고치려 애를 썼다.
대충 고친 칠리를 우리 집으로 갖고 와서 냉동실에 넣어 죽지 않기를 기도했다.
칠리가 냉동고 안에서 말했다. 그 말은 내 가슴을 찢을 것처럼 슬픈 말이다.
친구야, 빨리 가서 공부해. 아니면 너희 엄마가 혼낼 거야. 봐라, 네가 엄마 때문에 나랑 이야기 못한 거. 네가 처음에는 말 안 해서 몰랐는데 이제 알았어. 네가 나랑 못 놀아준 이유를.
난 그때 <laughs> 네 눈에서 눈물이 쏟아나는 그리고 눈사람에게 울면서 사과했다.
아, 왜 때려?
눈사람아 미안해. 네가 그렇게 널 대하는 게 아닌데 미안해. 아.
하지만 이미 늦은 듯하다. 계절은 여름이고 냉동고는 다 녹았다. 그럼 칠리, 이번 12월에 하늘 내리는 난 반드시 너를 다시 만들어줄게.
알았지, 칠리?
그래, 친구야. 이번 겨울엔 여름에도 녹지 않는 눈사람이 되어 널 즐겁게 하는 눈사람이 되어 널 만나러 갈게. 어, 슬프다.
나 지금 눈물 조금 나왔어.
작가의 말 즐겁게
미안해. <laughs> 나 지금 뭐 했어?
플레이하셨나요? <laughs> 이 탈출에 만들 눈물이 나요. 엔딩 고고.
근데 엔딩 그거 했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어디 갔어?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응, 몰라. 얼굴이 나가 스킨 얼굴.
<laughs> 아, 얘가 칠리고 얘가 애고.
아, 알겠지. 아, 그런구나. 와, 너 진짜로 대단하다.
아, 근데 재미없다.
다른 탈출맵 할래요?
그래.
저 스토리 탈출맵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뭐.
아, 잠깐만요. 이거 아니. 탈출.
<clears throat>
기다려.
네.
<clears throat> 네, 다시 돌아온 탈출맵이에요.
응.
요거는 공포 탈출맵인 것 같은데? 그치?
그러니까.
봐봐, 안 보여. 안녕하세요, 스피드입니다. 이 탈출맵 제목은 노래방 탈출입니다. 미션 블럭 파괴 금지, 마스터 블록 건설 금지.
응? 상자에 물건 챙기기, 난이도는 평화로움, 열쇠는 숫자 맞는 것끼리 사용하세요. 노래방 101호 열쇠. 랄랄랄랄라. 응? 뭐야? 내가 노래를 부르고 있네? 다른 사람은 어디 있지? 101호로 가자. 101호.
101호, 101호, 여기 101호.
나와봐. 나와봐.
야, 여기 101호야.
나. 응. 난이 좀 나와봐. 응, 응.
나왔어. 응.
아, 피다. 따라가자. 대체 비밀이 뭐지? 살려줘. <laughs> 너무 느끼했니?
어.
네가 좀 읽어봐.
알았어, 어디 있어?
뒤에 있잖아.
응?
아니, 그 뒤에.
안 보여. 아니, 이런 짓이? 응.
올라가자.
한 사람.
노래를 넣으시오.
모래를 넣으시오.
내가 넣을까?
내가 넣을래. 여기 부시는 거 있는데? 아, <laughs> 그거 넣어.
근데 어디서 이렇게.
아!
<laughs> 네가 넣어. 나 못하겠어. 나 이렇게 하다가 나 이 탈출을 망칠 수 있어.
나 줘. 그래.
응.
망치면 안 돼.
그렇지. 101호, 102호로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는 모두에게 내가 안 보여. 102호 열쇠를 줄 테니 노래방의 비밀을 풀어줘.
네.
난 억울해.
알았어.
응, 알았어.
102호로 가자. 나 뒤에 열쇠 있어.
102. 알았어. 알고 있어. 누가 모르는데?
자, 102호가 여기.
어디? 안 보여.
여기 와. 자, 여기 점프맵이야.
Oh my god.
철컹, 철컹, 끼.
철컹, 철컹.
저기 위에 무언가.
아.
<laughs> 나 왜 자꾸 너 때려.
왜 자꾸 이렇게 하지 마.
야, 계단이 부서져서 위험해. 뭐였지?
이건 뭐지? 오구.
근데 있잖아, 여기 이런 것 때문에 잘 안 돼가지고 크리에이티브를 할 수 있어.
그래. 난 포기를 모르네.
그래, 포기, 나도 포기 안 할게. 포기 못할게.
원래 하면 안 돼.
그래.
포기하면 안 돼.
원래 사람은 포기하면 안 되는 거야.
포기란 없는 걸.
이 사전에 포기는 없어?
아니, 내 사전, 네 사전에는 포기란 없어. 점프도.
어. 됐다. 나 근데 나 어디 있고 왔지? 아.
역시 넌 못하구나.
응. 아니, 근데 저기 위에 뭐가 있어가지고 건너기가 좀 힘들어.
맞아요.
몰라. 봐봐, 못해. <laughs>
그럼 어떡해?
몰라. 크리에이티브로 할까?
그래.
여러분, 제작자님 정말로 죄송합니다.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 처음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나 이거 계속 멈춰놨었어. 무서워, 뭐야.
노래 아니, 거기, 수도꼭지 거기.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무슨 탈출맵이었지?
이거 노래방 탈출맵입니다.
아, 노래방 탈출맵이에요.
지금 리유님이 방송을 안 켜고 있으셨어요.
네. <clears throat> 정말 죄송합니다. 야, 생존으로 바꿔.
응. 지금 방송 켜고 있는데 지금 잠시만요. 그럼 맨 처음 시작으로 갈게요. 네, 지금은
아이, 그냥 해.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리윤, 자, 들어오세요.
오잉? 오잉, 오잉.
열쇠 갖고 오세요.
오잉, 오잉.
다행이다.
내려왔다.
<laughs> 다행이야, 다행이야.
내려왔다.
몇 호야?
<laughs> 응.
야, 열쇠.
<laughs> 안 들고 왔어.
야.
왜?
야.
처음부터 담당해.
응?
처음부터 담당해.
자, 처음부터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스피드입니다. 이 탈출의 제목은 노래방 탈출입니다.
네.
규칙은 금지, 마스크 블럭 런처 금지. 풀베인 물건 챙기기. 난이도는 평화로운 열쇠를 숫자 맞는 곳끼리 사용하세요. 그거는 가셨고요.
랄랄랄랄라. 응, 뭐야. 내가 노래를 부르고 있네. 다른 사람 어디 있지? 101호로 가자.
102호.
네, 102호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빨리 와. 자, 올라왔다 와.
네?
<laughs> 올라왔다 와.
네?
올라왔다 오라고.
네?
올라갔다 와.
잠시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나도 나가야 돼.
잠시만 나갈게요.
응. 빨리 빨리.
네. 잠깐만. 나 지금 뭐 할라 했지? 아, 이거 해야겠어. 아무래도 이거 해야겠어.
왜?
이거.
겁나. 왜?
아니.
귀찮?
응, 됐다. 잠시만 기다려봐봐. 자, 갔다 올게.
기다리고 있어.
<laughs> 기다리고.
시청자들이 불편하잖아, 지금.
응.
니 때문에.
응. 응. 자, 다행히 우리 방 103호.
들어왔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난 괜찮아. 왜냐면 나 지금 103호 열쇠가 있거든?
아직?
103호 열쇠 있어.
가자. 왜 와, 다시.
103호 열쇠 가야지.
<clears throat> 여기 103호야?
잠깐만, 여기 103.
이 103호다.
잠깐만.
안 뽑아줘, 왜?
나와봐.
여기 해봐. 여기, 여기.
여기? 나와봐. 나와봐.
아.
어떤 사람의 얘기.
응.
오늘도 나가기를 하려고 도대체 언제 나갈 수 있을까? 아주 부끄럽다. 1호?
응.
1호 집이야?
2호. 또 다른 사람의 얘기. 이곳은 감옥이다. 경찰이 감옥 가기 전 노래 부르라고 이 노래방으로 보냈는데 갇혔다. 이 비밀을 누가 밝혀주면 좋겠나. 아, 좋겠다.
아. 나와, 안 보여.
버튼 네가 눌러.
나와, 뒤로 나와. 어?
나 끼었어.
아, 나도.
응.
나 튀었잖아, 니 때문에.
나는 여기 가만히 있었어. 나 이거.
아, 갇혔다.
흐하하하하.
크하하. 이곳은 오래전부터 감옥이다.
이 녀석 갑자기
부셔서 가두는 곳이지. 이 녀석.
악당이 쓰러진다.
나와, 안 보여.
아.
어, 누구세요?
네, 무슨 말씀인지 자네를 집에 보내주겠네. 나를 우리를 집에 보내준대.
응? 그래? 그럼 난 가야.
어? 응?
아니야. 빨리 가자.
응?
오이.
그래, 난 돌아왔어. 주인공은 이 노래방의 진실을 밝혀 노래방이 폐쇄된다. 엔드 감사합니다.
와.
나 점프맵 있어.
어디?
점프맵 할래?
응, 할래.
알았어. 여기서 마치고요. 다른 방송 할게요. 안녕.